뭘 그렇게 생각하는가? 하루가 짧아 잠도 오질 않는가. 회색빛에 물든 세상 위에 기대서 고독한 사람아, 아 사랑도 변해가더라. 믿었던 만큼이나 멀어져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행복과 웃음을 주는 남자 울트라MC 노민입니다.
해질녘에
<laughs>
붉어진 노을만 가려진 가슴을 태운다.
지난 이천십사 년 사월 이십구일부로 남원의 전통축제의 홍보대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전통축제가 뭐냐고요? 바로 춘향제 그리고 호주제인데요.
두려워하지 마라,
올해도 변함없이 남원 춘향제가 제팔십육 회를 맞았다고 합니다.
절망도 마라.
오는 오월 십삼일부터 오월 십육일까지 사 일간 광한루 일원에서 전통과 그리고 문화예술로 가득 찬 프로그램으로 다채롭게 열린다고 하는데요.
살아 숨을 쉬는데 험한 이 세상에
어, 남원 춘향 선발대회를 시작으로 세기의 사랑 공연예술제, 그리고 어, 사랑을 위한 길놀이 춤 경연 이 판 사 판 초판, 요거 아주 기대됩니다.
고개 숙이며 잠들지 마라.
어, 지금은 춘향시대, 그리고 춘향국악대전, 풍물시장 등으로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시민과 관광객을 위한 축제인 만큼 남원으로 많이 많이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이른 새벽 태양은 말없이 어두운 세상을 밝힌다.
세기의 사랑, 건강한 남원에서 함께하겠습니다. 노민이도 그날 함께합니다. 많이 많이 오세요.
두려워하지 마라, 절망도 마라. 살아 숨을 쉬는데 험한 이 세상에 고개 숙이어 잠들지 마라. 이른 새벽 태양은 말없이 어두운 세상을 밝힌다. 이른 새벽 태양은 말없이 어두운 세상을 밝힌다.